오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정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창조를 하시면서 그 안에 살아갈 동물들을 지으셨습니다. 이때 그 이름을 직접 지어서 그것들을 부르지 아니하셨습니다. 이름을 짓는 것은 그 존재와 역할을 규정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아담에게 맡기십니다. 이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은 동물을 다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다스림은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피조물을 창조, 창조 질서에 따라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감당하는 것은 바로 인간의 역할이 되었습니다. 태초에 처음으로 이 역할을 맡게 된 것은 아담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담에게 이 일을 모두 맡아 하는 것은 고독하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은 각종 것들을 창조하시면서 좋다라고 칠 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에 대조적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아담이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을 보시고 처음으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위해 그의 갈비뼈를 하나 취해 돕는 배필을 지으십니다. 최초의 가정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돕는 배필, 돕는 자, 이것은 바로 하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남자와 여자는 둘이 한 몸을 이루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존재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없이는 불완전한 존재이며 홀로 존재할 수 없는 존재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남자와 여자는 서로가 서로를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짐승의 이름을 주고 그것을 다스리는 삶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담이 홀로 감당할 수 없어서 하와와 함께 하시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방식은 독단이나 독재가 아닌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와 협력하고 상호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역사를 살펴보아도 독단과 독재로 인해서 수많은 비극과 불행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독단은 가정과 공동체를 위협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신앙 또한 무너뜨립니다. 독단적인 존재는 자기의 의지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크기에 하나님을 밀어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가정이라는 관계를 만드신 것은 온전한 교제 속에 서로를 도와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아담이 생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일을 위해 돕는 배필이 꼭 필요했듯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가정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가장 작은 단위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의 가정을 통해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성경을 보면 노아의 가정, 아브라함의 가정, 모세의 가정, 요셉의 가정 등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믿는, 믿음으로 따르는 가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화평하고 신실한 가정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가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이 화평하고 신실하다면 이 가정과 가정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공동체는 똑같이 신실하고 화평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신 이 가정이라는 작은 공동체를 우리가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야 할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 힘들게 할 때도 있고 불편하게 할 때도 있고 어렵게 할 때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서로가 서로를 도와 함께 살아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인도하심을 온전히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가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갔듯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온전히 실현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믿음에 따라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노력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